오늘의 단어.
Resentment,
분개, 억울함.
resentment,
분개, 억울함.
resentment.
분개, 억울함.
Deposit,
보증금, 매장층.
deposit,
보증금, 매장층.
deposit.
보증금, 매장층.
Fluctuate,
변동하다, 오르내리다, 불규칙적으로 수시로 변화.
fluctuate,
변동하다, 오르내리다, 불규칙적으로 수시로 변화.
fluctuate.
변동하다, 오르내리다, 불규칙적으로 수시로 변화.
Reverse,
뒤바꾸다, 역전시키다, 뒤집다.
reverse,
뒤바꾸다, 역전시키다, 뒤집다.
reverse.
뒤바꾸다, 역전시키다, 뒤집다.
Germinate,
발아하다, 싹이 트다.
germinate,
발아하다, 싹이 트다.
germinate.
발아하다, 싹이 트다.
단어를 듣고 그 뜻을 맞춰보세요.
Resentment, resentment, resentment.
분개, 억울함.
Deposit, deposit, deposit.
보증금, 매장층.
Fluctuate, fluctuate, fluctuate.
변동하다, 오르내리다, 불규칙적으로 수시로 변화.
Reverse, reverse, reverse.
뒤바꾸다, 역전시키다, 뒤집다.
Germinate, germinate, germinate.
발아하다, 싹이 트다.
다음 의미에 맞는 단어를 말해보세요.
분개, 억울함. 분개, 억울함.
Resentment,
분개, 억울함.
보증금, 매장층. 보증금, 매장층.
Deposit,
보증금, 매장층. 변동하다, 오르내리다, 불규칙적으로 수시로 변화하. 변동하다, 오르내리다, 불규칙적으로 수시로 변화하.
fluctuate,
변동하다, 오르내리다, 불규칙적으로 수시로 변화하. 뒤바꾸다, 역전시키다, 뒤집다. 뒤바꾸다, 역전시키다, 뒤집다.
reverse,
뒤바꾸다, 역전시키다, 뒤집다. 발아하다, 싹이 트다. 발아하다, 싹이 트다.
germinate.
발아하다, 싹이 트다.